대운이 너무 명확해요.
음.
대운이 뭐냐면 이제 큰 운이 아니고요. 인생에 갑자기 한 번 오는 큰 운 이런 거 아니고 사주 용어인데 십 년마다 바뀌어요.
십 년마다.
네, 십 년마다 바뀌고 또 중요한 거 삼십 년마다 계절이 바뀌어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뀌어요.
어. 네.
이게 중국어로는 천기 자체가 날씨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어. 음.
내가 겨울에 태어났다.
어.
그럼 그 연월이 원래 태어나는 수-, 그 글자 자체가 해자축으로 태어, 들어가거든요.
네. 음.
코드가.
음.
그러면 그게 내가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음.
그럼 이제 그 대운이 운이 어떻게 바뀌냐면 어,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아.
거꾸로 역행해서 가을로 대운이 진행되는 사람이 있어요.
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그게 이제 천간이 뭐 양간이냐 음간이냐에 따라서 이게 순행 역행이 바뀌고 남녀에 따라서 또 다 다르고 그래요.
음.
그래서 그거, 그 대운을 보면 내 대운의 계절이 겨울이냐, 겨울에 태어났는데 내가 겨울을 살고 있느냐, 겨울에 태어나고 있는데 봄을 살고 있느냐, 겨울에 태어났는데 가을을 살고 있느냐, 요런 거에 따라 인생의 색깔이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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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재밌다. 그 겨울이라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사주에?
그 나와요.
나와요?
앱 있잖아요.
아, 사주 명리학에 보면, 네, 네.
사주명리학 앱, 앱이 얼마나 많아요. 그쵸? 거기 보면 내 사주를 넣으면 대운이 밑에 이렇게 쭉 대운이 몇 살부터 몇 살 딱 십 년 단위로 다 나와요.
대운이. 음.
해자축 요게 겨울이고요.
어, 해자축.
인묘진 이게 봄이고요.
음, 어.
사오미 요게 여름이에요. 그 다음 신유술 요게 겨-, 가을이에요.
음. 아, 근데 한 번에 올라가.
아, 네.
<laughs> 장난 아니고요. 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어느 계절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계절인지. 경자년, 개운하는 법.
이 자수가요.
음.
그러니까 자수의, 자수의 뜻이 우리가, 우리가 다 쥐라고 아시죠?
네.
이렇게 쥐는 상징이고요.
그냥 상징일 뿐.
상징일 뿐이고 자수는 씨앗이에요, 씨앗.
어. 씨앗.
근데 자수를 딱 생각하면 우리는 그 별자리 중에서도 북극성?
어. 음. 오.
그런 개념을 생각하셔야 되고, 자수는 생명의 씨앗, 응축된 생명 에너지, 그러니까 수기에 완전 응축된 완전 생명의 씨앗.
네. 음. 음.
딱 자수는 그냥 딱 생명의 씨앗, 요런 표현이 더 맞지.
어.
이 자수 에너지는 이거예요. 정신 에너지.
어.
정신 에너지인데 그것도 굉장히 걸러진 정신 에너지. 그러니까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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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엑기스 같은. 어.
그러면 뭐예요? 전문성의 에너지예요. 네, 전문성 에너지.
전문성의 에너지. 아유, 너무 재밌다, 이거.
어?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자, 겨울이, 겨울이 우리가 지금 뭐 지금이 일월이니까 일월이 축월이거든요.
오. 음. 네. 음.
축월이 겨울이에요. 해자 축이, 그러니까 겨울, 지금이, 지금 시즌이 겨울이지만 올해 자체가 겨울인 거예요.
음. 아직까지 겨울이죠. 음. 아.
자수는 샘물, 샘물, 솟아나는 샘물, 맑은 물, 깨끗한 물, 걸러진 물, 요런 물의 물상이기 때문에 더 정밀하고 정제된 거예요.
샘물. 아, 어, 어, 음. 네.
그러니까 그 넓은 물, 그 해수물에서 더 걸러진 물이 자수인 거예요.
음.
그래서 올해는 전문성에 집중해야 되는 해인 거예요.
음. 경자년은 공부를 해야 되는 한 해구나.
그렇죠.
네.
경자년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특히 내 능력 중에서 나의 특별한 능력을 발견하시면 좋은 해예요.
어. 어. 네.
네. 나 자체에서 내 능력을 발견하는 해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너무 좋다.
네, 네. 그리고 경금은 또 결단하는 에너지예요.
와. 결단.
결단하고 사실 잘라내는 에너지예요.
음. 잘라내고.
네, 그래서 불필요한 거.
미니멀 그 라이프가 좀 뜨잖아요.
네, 그렇구나.
그쵸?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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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요즘 사람들이 많이 버려.
네, 네. <laughs>
<laughs> 어제도 어떤 엄마 만났는데 언니 저 다 버리려고요.
아, 아, 네.
<laughs> 오, 결단하고 심플하게 하고 그러면서 나를 발견하는.
네, 네, 네. 네, 왜냐면, 그렇죠.
아.
왜냐면 겨울이 또 남았잖아요, 아직.
네.
일 년이 더 남았어요.
<laughs> 오, 이 년이 남았어요.
<laughs> 네. 아, 그렇네요. 올해 내년.
그쵸?
네, 이 년, 이 년 겨울.
올해 내년 이 년 남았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걸 잘라내고 또 경금 에너지는 이게 목화 에너지는 굉장히 사적인 에너지고요.
음, 음. 음.
어, 그 금수 에너지는 조금 더 공적인 에너지고 객관적 에너지이기 때문에 좀 더 내가 공정해지고, 어, 겨-, 객관적이 되고, 그리고 좀은 자를 거 잘라내는 그런 시기.
음, 음. 더 공정해지고. 어. 음, 음.
그리고 내 원석에서, 나의 원석에서 이제 정말 핵심적인 내 능력을 뽑아내서 공부하는 시기다.
어. 음. 뽑아내는. 아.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경자년에 해.
경자년이. 예, 흰지 말고.
<laughs> 괜히 막 힌지 사갖고 막 가방에 달고 다니고 그런 거 하지 말고요.
<laughs> 흰지 말고. <laughs>
네. <laughs> 공부하고 책 한 권 더 사서 공부하고 나를 발견하고.
네네네. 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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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성 공부. 아, 전문성 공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음.
근데 천기는 겨울이라도 내 인생이 봄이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떡해요?
어, 그러면 사실
아, 그 시대를 겨울이지만 난 봄이잖아.
시대는 지금 겨울이지만 나는 봄이지.
네.
나는 활동해야지.
아, 활동하면서 어떻게 보면 겨울 이 시대에 내가 베풀 수 있는 그런 걸 하면 되겠네.
나는 활동해야지. 나는 활동을 하, 그거에 맞게. 그렇죠. 그 겨울 시기에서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계절적인 겨울을 나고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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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기에 내가 할 걸 하는 거죠.
아, 꽃 피울 수 있는 걸 꽃 피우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정말 더 보석같이 빛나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재밌다.
어, 내 계절을 알고, 내 시간을 알고, 네.
내 계절 알고 또 시대의 흐름을 알고.
네, 맞아요. 시대의 흐름을 알고. 어.
아, 너무 재밌습니다.
맞아요. 그런 거 보려고 이런 거 명리학 공부하는 거예요.
음. 명리학.
명리학은 천문학입니다.
아, 천문학입니다.
네, 네, 천문학입니다.
네. 그럼 또 한 가지 개운하는 그런 법들, 그런 어떤 팁 같은 것도 좀 궁금해요.
네. 네.
그러니까 운을 더 좋아지게 하는 내가 타고난 그 기운들 있잖아요.
개운. 네. 네네. 네네.
이런 것들 더 되게 좋게 하려는 거? 아니면 내가 못 썼어, 그동안은.
그거는 진짜 자기를 알아야 돼요.
아, 첫 번째는 자기를 아는 거.
네, 이 명리에서 내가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되게 명백하게 알려주거든요.
음. 아는 거. 음, 음, 음.
내가 목이다.
음.
내가 화다.
음.
목, 화, 토, 금, 수. 그 에너지에 따라 내가 또 주류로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따라 달라요.
음.
목 같은 경우는 성장하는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고 화는 되게 화끈하거든요.
음. 음.
화끈하고 실행력 좋고 막 그래요.
음. 음.
뒤끝 없고 시원시원하고 그래요.
음. 음.
그리고 토 같은 경우는 편안하고 사람들을 다 중재해주고 받아주고 사람들이 와서 다 상담해.
아.
<laughs> 토가 많은 사람한테는요, 와가지고 다 상담하고 털어놔요.
<laughs> 털어놔. <laughs> 음.
맞아요. 그러죠. 금 같은 경우에는 결정 내려주길 바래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고민하다가 결정적인 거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아니 진짜로 뭐 어디 갈 때 꼭 나한테 맛집을 알아보라 그러고 꼭 <laughs> 어때?
겨, 금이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
이, 일로 갈까요?
그러니까.
막 그래요.
<laughs> 그렇죠.
그게 그 이유가 있구나.
네. 결정을 내려주길 원하죠.
아.
금기가 많으신 분들은 그래도 뭔가 이렇게 보고 결정을 딱 내리는 그 결단력이 탁월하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수기가 있는 분들은 정말 받아주고 풍성하게 하고 또 깊이 또 이 정신에너지를 쓰시는 분들이세요.
음. 어. 음.
철학과 정신에너지.
아, 철학가.
네.
음.
그렇게 또 공부하는 에너지고 인, 수가 기본적으로 있으면 인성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음.
예.
어.
그래서 그런 자기의 기본적인 내가 가지고 타고난 에너지가 뭔지를 내, 내가 나를 알아야 돼요.
음. 음.
근데 내가 나를 아는데 내가 나답게 살고 있어, 있는지를 봐야 돼.
음. 아, 내가 금인데 막 수처럼 살고.
내가 그렇죠. 내가 금인데 막 목처럼 살고 막 나 다, 다 그냥 사, 사사로이 그냥 뭐 그냥 다 이렇게 해주고.
어. <laughs> 어. 자꾸 안 풀려. 그쵸, 그런 거죠.
<laughs> 그렇죠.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목은 되게 친밀감, 이 붙임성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다 사적으로 엮어요.
어.
<laughs> 목은, 목은 사, 되게, 되게 친해지고 그냥 사, 사적인 관계가 돼요.
<laughs> 어어어. <laughs> 예.
그러니까 환자하고 친구 되는 거예요. 저는.
음. 아우, 그러면 음.
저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야.
그렇게 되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 에너지, 내가 우선 나답게 사나? 이걸 먼저 보셔야 돼.
음. 음.
내가 나다운가?
음.
근데 만약에 내가 나답지 않아. 그럼 실제 기쁘게, 기쁘, 기분이 좋게 살지 않을 거예요. 내가 나답게 살지 않고 있으면 뭔가, 뭔가 안 풀리거나 뭔가 기분 상태가 좋지 않거나 내가 뭔가 표정이 좋지 않거나 그래요.
음. 음. 어. 않거나.
예.
음.
그래서 음, 그런 거.
네.
음.
또 많은 또 상담이나 또 의학적으로나 또 인생, 인생 상담이나 이렇게 다, 다 친구가 되어주신 분이니까 <laughs> 언제든지 오셔서 <laughs> 가깝습니다.
아,
신촌입니다. 오셔서 또 상담도 받고 원장님 이야기 많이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봄이시거든요.
네. 아, 올해까지가 마지막 겨울이고요.
올해가 마지막인데 이제
이제 완전 계절이 완전히 바뀌어요.
어, 어, 몇 월부터 언제부터?
가을로 바뀌어요, 저는.
아, 내년, 내년, 내년.
내년, 내년부터.
아, 꿈틀꿈틀.
그래서 올해가 이제 변곡점인 거죠.
아, 꿈틀꿈틀.
바, 그 변화의 시기에 있어서 올해 책이 나와요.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천이십 년 정말 나를 알고 또 시대를 읽고 정말 모두 행복하고 또 좋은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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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해요.
네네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